머글의 앨범깡! 오늘 준비한 앨범은 요즘 정말 정말 핫한 혼성그룹 올데이 프로젝트 앨범 이렇게 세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가지 종류예요. 요거 먼저 까볼게요. 짜잔. 얘네를 줄여서 ADP 이렇게 부르나봐. 나 몰랐잖아. <laughs> 제가 요새 이 친구들 노래에 진짜 엄청나게 빠져있습니다. 혼성그룹 성공시키기 어렵다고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성공을 시키다니. 짜잔. 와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일단 포토북. 이 친구가 애니인 것 같은데? 오, 이렇게 컬러 버전이 훨씬 예쁘다. 다들 아시죠? 신세계 손녀로 유명한 요 애니라는 친구. 그리고 이 친구 타잔. 벌써 저의 최애가 돼버린 친구예요. 걔 매력적이야 진짜. 이 친구 베일리 영. 엄청나게 유명한 안무가였대요. 와우. 엄청 확신의 고양이상인데? 옛날에 쇼미에 나왔던 걸로 유명한 우찬이. 쇼미 나왔을 때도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잘 커가지고 아이돌을 하네. 그리고 영서. 원래 아일릿 데뷔조였다고. <gasps> 와우. 그래서 이렇게 5인조입니다. 그리고 테디가 프로듀싱한 걸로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뭔가 그 힙합 느낌의 그 냄새가 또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상자. 짠! 일단 먼저 CD 이렇게. 그리고 이건 포스터. 짜잔! 요렇게 되게 다 엄청 시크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 이런 엽서. 짜잔! 요렇게 요거도 단체샷. 그리고 스티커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네컷 사진. 근데 확실히 혼성그룹이라서 그런지 멤버 외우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기억이 되게 잘 된다 그래야 되나? 딱 베일리, 애니, 영서, 우찬이, 타잔 이렇게. 그리고 다들 약간 경력직 신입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자, 그래서 포카 두 장 이렇게 뒷면에 사인이 있는데요. 일단 요거 누구지? 우찬인 것 같아 왠지. 짠! 아, 우찬이! 와, 사진 너무 이쁘다. 되게 이국적인 느낌. 짜잔. 아, 역시 베일리 요렇게. 와, 셀카 장인들인데? 자, 그 다음 카툰 버전 두 개. 요거는 이제 멤버별로 있는 거여가지고 제가 꼭 타잔 게 뽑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사봤어요. 일단 요 초록색부터 까볼게요. 짠. 애니다! 와, 요렇게 뭔가 약간 PVC 이런 키링이 들어가 있는데, 오, 헉, 미쳤다. 요렇게. 와, 너무 이쁜데? 굉장히 힙해요. 이렇게. 그리고 캐릭터 너무 잘 뽑았다. 진짜 딱 애니 같은 느낌. 그리고 뒷면에 포카. 이게 스마트 앨범이어가지고 뒷면에 이렇게 QR이 있습니다. 짜잔, 포카로. 짜잔. 자, 그렇다면 이거 나머지 하나는 제발 제발 타잔, 제발 타잔아 나와줘. 너무 귀엽더라고요. 사투리 쓰는 것도 그렇고. 아! 와, 타잔 나왔어요 여러분. 대박 사건. 요렇게 완전 스트리트 느낌이에요 제대로. 오, 아, 이 색깔로 보고서 이미 알 수 있었겠다 왠지. 근데 저는 타잔이 나왔습니다. 바람대로. 짠! 오! 와우! 이렇게 타잔 포카. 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 진짜 너무 매력있어. 그리고 뒷면 역시나 QR. 헐, 이렇게 해서 영서만 빼고서 4명의 포카를 모았다. 만족! 저 진짜 올데프 노래 요새 너무 빠져있어가지고 아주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올데프 앨범깡 끝!